스윙 인정되지 않습니다. 볼 카운트 1-1. 바깥쪽으로 멀리 하나 뺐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타구에 힘을 실을 수 있는 카운트가 됐습니다. 3-1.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2루에서 멈춥니다.
7번 타자 3루수 박성민.
타석의 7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낮은 공을 당겼고 잡아냈습니다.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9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8번 타자 1루수 양석형.
좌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담장 밖 담장 쏜살같이 넘습니다. 솔로 홈런.
9번 타자 2루수 고영민.
다음 타자는 고영민 선수입니다. 초구 파울입니다. 변화구 타격 좌중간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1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 1루입니다. 때렸습니다. 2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2루수가 잡아냈습니다.
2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
1사 주자 1루. 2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우중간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1루 주자 3루 통과했습니다. 1루 주자 홈인.
3번 타자 포수 양의지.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득점권 상황에서 양의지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안타가 됩니다. 홈으로 옵니다. 3루 송구.
결국은 연타를 만들어내면서 득점을 올렸어요. 이렇게 되면 분위기가 더 살아날 수 있습니다.
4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추가 득점 찬스에 두산 베어스. 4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2구째 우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세 타자 연속 안타. 타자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로하스.
두산 베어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에 로하스 선수입니다. 초구 났습니다. 원볼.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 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정해영 선수입니다. 2-2가 됐습니다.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안타가 될 뻔했는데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6구 스윙 삼진!
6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
타석에는 김재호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빠졌습니다. 원볼. 잡아당기면서 왼쪽. 좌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2루에 홈에서 득점!
7번 타자 3루수 박성민.
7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우중간 쪽 갑니다. 안타입니다. 2루자 홈인 2루까지 갑니다.
8번 타자 1루수 양석환.
타석의 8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1, 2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홈으로 송구!
9번 타자 2루수 고영민.
타석의 9번 타자 고영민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 왼쪽입니다. 빨랫줄 같은 타구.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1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타석의 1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센터 쪽에 안타. 2루 송구. 홈에서 득점.
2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
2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1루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3번 타자 포수 양의지.
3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
타이밍이 괜찮았는데 빗맞으면서 파울플라이가 됐어요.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 홈으로 옵니다. 2루에서 멈춥니다.
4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타석의 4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홈으로 옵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로하스.
로하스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를 받아 때립니다. 초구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2루. 2구째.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
넘어갔어요.
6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김재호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맹렬하게 돌려보았는데 배트에는 걸리지 않았습니다. 2구 타격! 김호령이 잡아냈습니다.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
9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4번 타자 지명타자 최형우.
2구는 빠졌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즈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받아쳤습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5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오늘 안타가 없는 나성범 선수입니다. 변화구입니다. 스트라이크. 2구는 볼. 볼 카운트 1-1입니다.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6번 타자 1루수 오선우.
1사 주자 1루. 오늘 안타가 없는 오선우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낮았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스윙 삼진.
7번 타자 좌익수 고종욱.
7번 타자 고종욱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볼 카운트 1-1입니다. 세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으로 하나. 3-1.
타자는 노리고 들어올 카운트입니다.
스윙 풀 카운트가 됩니다. 끌려 나왔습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어느 한 구종에 집중하지 않고 빠른 볼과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